안녕하세요. 지금 여기는 서초구 행정을 나오는 구역은 경부고속도로이고요. 지금 차들이 너무 많아서 차가 전용 차선인 버스는 싱싱 날라고 지금 자동차는 천천히 가고 있습니다. 지금 제가 공주에서 출발해서 서울 뚝섬까지 가려면은 어, 평상시에는 두 시간 십 분 정도 걸렸는데 오늘은 세 시간 반 정도가 소요되는 것 같습니다. 지금 십일 점 팔 킬로미터 남았는데 도착은 여덟 시 이십이 분 예상하고 있으니까 엄청 지금 막혀 있는 거거든요.
약 오 킬로미터 앞 왼쪽 고속도로 출구로 주행하세요.
일단 저는 천천히 마음 비우고 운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저녁 맛있게 드셨어요?